오늘 이 시간은 신앙의 심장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에 보시면 이게 뭐죠? 커피를 뽑아내는 거죠. 자, 그래서 커피를 이렇게 뽑아낸 이거를 뭐라고 부르는지 아세요? 우리 젊은 친구들 아실 텐데. Oh, yeah. That's right. <laughs> 에스프레소. <laughs> 예, 에스프레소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커피집에 가면은 제일 먼저 하는 게 이걸 뽑아내는 거예요. 원래는 커피를 다 어떻게 뽑느냐면 핸드 드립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거름망에다가 커피 분말을 넣고 물을, 뜨거운 물을 천천히 붓는 거죠. 그러면 그 거름망을 통해서 커피 이제 그 우러진 물이 밑에 떨어져서 예, 고이는 거를 이제 옛날부터 마셨죠. 그런데 천구백 년대에 이탈리아에서 기계가 발명이 됩니다. 어떤 기계? 이 에스프레소 기계가 발명이 됩니다. 에스프레소는 express press의 합성어인데요. 익스프레스는 빨리 이런 뜻이고 프레스는 압력이죠. 그래서 엑스, 에스프레소 합성어예요. 그래서 이 기계는 커피를 핸드 드립을 하면 천천히 떨어진단 말이에요. 그거를 빨리 진하게 내리는 기계가 이 에스프레소 기계인데 이게 이탈리아에서 발명이 된 거예요. 그래서 계속 발전해가지고 지금 에스프레소 기계들이 나온 거죠. 그래서 이 에스프레소, 여러분 커피숍 가보면 커피를 시키면은 요만한 그 그릇에다가 커피를 담고 이 에스프레소 기계에다 딱 끼워요. 그럼 거기서 따뜻한 물이 고압으로 이렇게 분사되면서 이 에스프레소 진한 커피가 쭉 하고 나와서 보통 이 두 잔이 이렇게 가득 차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에스프레소를 뽑고 나면은 그 다음 커피를 만듭니다. 자, 이제 한번 맞춰보세요. 이 에스프레소에다가 물을 탄 커피를 뭐라고 하죠? 아메리카노라고 합니다. 에스프레소에다가 물을 타면 아메리카노예요. 여러분, 짜장과 간짜장의 차이를 아십니까? 간짜장에다가 녹말을 탄 것이 짜장이에요. 그러니까 간짜장이 훨씬 진하고 맛있는 거죠. 마찬가지로 이 에스프레소에다가 물을 타면 아메리카노, 여러분들이 즐겨 마시는 그게 됩니다. 에스프레소에다가 우유를 타면 뭐가 될까요? 잘 아시죠? 뭐가 되죠? 카페 라떼가 되죠. 라떼는 우유란 뜻이잖아요. 카페 라떼가 됩니다. 자, 이 에스프레소에다가 초코를 타면 뭐가 될까요? 초코 시럽을 타면 카페 모카가 됩니다. 카페 모카. 에스프레소에다가 우유 거품이랑 계피가루랑, 아, 우리 저기 커피숍 하는 분이 계신데, 아, 예, 제가 지금 주름 잡고 있네요. 우유에다가 계피에다가 초코를 타면 뭐가 될까요? 카푸치노가 되는 거예요. 카푸치노. 카푸치노가 거품이 있는 거잖아요. 거품이. 그 다음에 카라멜 시럽을 여기다 타면 뭐가 될까요? 예, 아시네요. 카라멜 마끼아또가 됩니다. 이 아메리카, 어, 에스프레소에다가 아이스크림을 타면은 뭐가 되죠? 아보카도가 되는 거예요. 아보카도. 자, 그러니까 이 에스프레소가 바탕이 돼가지고 이 많은 커피의 종류들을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에스프레소를 우리가 별명으로 뭐라고 부르냐면은 커피의 심장이다라고 부릅니다. 에스프레소가 잘못 뽑아지거나 맛이 없으면 이거 다 맛이 없는 거죠, 이게. 자, 그런데 이 에스프레소, 이거를 이렇게 뽑아내는 것이 중요하다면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가장 중요한 신앙의 심장은 뭘까 하는 것에 대해서 오늘 같이 한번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 달리시기 전에 유대인들과 논쟁하는 장면 중에 하나죠. 바로 앞전에 사두개인들, 부활을 믿지 않는 사두개인들과의 논쟁을 통해서 예수님이 그들의 코를 납작하게 했어요. 그랬더니 이 사두개인들과 원수지간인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질문을 합니다. 뭐라고 질문을 합니까? 바리새인이, 바리새인 중에 한 율법사가 이렇게 질문하죠. 어느 계명이 가장 큽니까? 라고 질문을 했어요. 어느 계명이 가장 큽니까? 이 율법사의 질문의 의도는 뭐냐? 유대인들이 믿고 따르는 구약 성경, 율법 중에서 어떤 율법이 가장 중요한 율법인가를 묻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율법사는 아마 예상하기를 쉐마 이스라엘, 신명기 육 장 사 절에서 구 절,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니 너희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러고 있지 않습니까? 그거를 얘기하시겠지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어요. 왜? 아침마다 그거를 암송하니까.
또 아마도 창세기가 제일 좋은, 제일 중요한 율법이다라고 하시겠지 예상했던지, 아니면 토라, 모세 오경이 제일 중요하다라고 말씀하시겠지. 아마 이 율법사는 그렇게 예상을 했을 거예요. 왜 그러느냐? 유대인들은요, 성경을 제일 중요한 것에서부터 안 중요한 것까지 줄을 세워놨어요. 여러분, 우리는 성경이 창세기는 최고로 좋은 성경이고 뭐 말라기는 최고로 나쁜 성경입니까? 우리는 그렇지 않죠. 우리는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다 똑같은 하나님의 말씀이고 다 중요하다고 우리는 믿잖아요. 근데 유대인들은 그렇게 안 믿어요. 유대인들은, 우리는 성경이 삼십구 권이잖아요. 근데 유대인들은 성경이 스물네 권이에요. 왜 스물네 권이냐? 우리는 열왕기서가 열왕기상서, 열왕기하서가 있죠. 유대인들은 그냥 열왕기서예요. 우리는 사무엘상서, 사무엘하서가 있죠. 유대인들은 그냥 사무엘서예요. 우리는 역대상, 역대하가 있죠. 유대인들은 그냥 역대기예요. 그리고 유대인들은 저 그 끄트머리에 있는 소선지서들, 뭐 학개, 스가랴, 말라기 뭐 이런 성경들 있지 않습니까? 그거는 묶어버렸어요. 소선지서들은. 그래서 이것저것 묶어가지고 유대인들의 성경은 스물네 권입니다. 그러니까 내용은 똑같아요. 우리랑. 우리가 서른아홉 권인데 내용은 똑같은데 유대인들은 그거를 스물네 개로 분류를 한 거예요. 근데 이 스물네 개도 세 그룹으로 분류를 했습니다. 유대인들은. 그래서 그걸 부르는 명칭이 있어요. 첫 번째로 제일 중요한 성경 중에 성경을 토라라고 그래요. 토라. 이 토라는 다섯 권입니다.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이 모세 오경을 유대인들은 토라라고 그래요. 그래서 그거는 최고의 성경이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이걸 달달달달 암송을 하죠. 그래서 유대인들이 성인식을 할 때 이 토라 다섯 권 중에 한 권을 처음부터 끝까지 암송을 해야 됩니다. 그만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자, 그 다음에 토라 다음으로 중요한 성경을 유대인들은 네비임이라고 그래요. 네, 네, 네비, 네바임인가 네비임인가. 이거는 역, 역, 그 역사서 있지 않습니까? 여호수아, 사사기, 룻기, 사무엘상하 뭐 이런 거. 역사서하고 예언서, 뭐 이사야, 예레미야, 뭐 다니엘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대선지서 이런 내용들 여덟 권입니다. 여덟 권. 여덟 권을 네비임인가 네바임인가 그렇게 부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안 중요한 거, 별로 중요하지 않은 성경을 케투빔이라 그래요. 케투빔. 이거는 뭐 에스더서라든지 뭐 이런 것들 이제 그렇게 분류를 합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성경도 다 하나님의 말씀이긴 하지만 중요한 토라가 제일 중요하고 케투빔은 덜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율법사는 질문의 의도가 뭔지 알겠습니까? 우리가 가진 스물네 권의 율법서 중에서 가장 중요한 율법서가 뭡니까? 그리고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말씀이 뭡니까? 라고 질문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어, 쉐마 이스라엘이 제일 중요하지 라든지 창세기가 제일 중요하지 라든지 모세오경 토라가 중요하지 이렇게 말할 줄 알았는데 예수님은 유대인들의 율법 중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라고 지금 말씀하십니까? 사랑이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사랑이. 오늘 딱 금요, 금요기도 나왔네요. 오늘 내 설교가 이건 줄 알고 나왔습니까? 우리 사랑이. 사랑이가 제일 중요하죠. 그죠? 사랑이. 예. 우리 예수님은요, 쉐마 이스라엘이 중요하다, 토라가 중요하다, 창세기가 중요하다, 레위기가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게 아니라 성경에서 최고는 뭐지? 사랑이지 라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유대인이 깜짝 놀란 거예요. 자기가 예상하지 못한 대답을 하니까. 그래서 그 뒤에 어떻게 됩니까? 유대인이 질문을 안 해요. 왜? 예수님이 한 대답이 자기가 생각한 것과 전혀 다르니까. 예, 쉽게 말하면 케이오패 당한 거죠. 한 방에 나간 거죠. 예수님께서 율법 중에서 최고의 큰 계명은 토라도 아니고 창세기도 아니고 레위기도 아니고 쉐마 이스라엘도 아니고 사랑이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 신앙의 심장은 뭘까요? 바로 사랑이라는 거예요. 사랑. 우리는 생각합니다. 오십이 주를 한 번도 안 빠져야 된다. 십일조를 해야 된다. 봉사를 두세 개는 해야 된다. 전도를 몇 명 해야 된다. 성경을 몇 독 해야 된다. 이러한 것들이 신앙의 심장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저는 그런 것들이 지금 뭐 그렇게 가치 없다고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 중요하죠. 형식이 중요하죠. 하지만 그 형식에 사랑이 빠져 있으면 그 형식은 껍데기가 되어져 버린다라고 우리 예수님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사람을 형식으로 또는 책망으로 또는 가르쳐서 변화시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사람은 그렇게 해서 변화되는 존재가 아니죠. 사람은 어떻게 해야 변화됩니까? 사랑으로 변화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시간 이 자리에 나오신 저와 여러분들은 우리가 이천십구 년도에 심장같이 중요하게 여겨야 될 것이 뭐다? 바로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교회는 열심히 나오고 봉사는 열심히 하고 내가 사람들한테 인정은 받고 있지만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내 성도를, 내 가족을, 내 지인을 사랑하지 않고 미워하는 마음으로 교회를 나오면 나는 심장이 부정맥으로 이상하게 뛰거나 심장병에 걸린 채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것과 똑같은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신앙의 형식이나 외적인 것보다 제일 중요한 것은 사랑이다. 에스프레소가 좋아야 다른 커피들이 다 맛있는 것처럼 온전한 사랑을 가지고 교회 일을 하고 무엇을 해야 그 모든 것들이 값어치 있게 되어진다라는 것을 이 율법사에게 얘기했고, 이 율법사는 이 말에 충격을 받아서 더 이상 얘기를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나오신 저와 여러분, 이천십구 년도를 시작하시면서 어떤 각오로 시작하셨습니까? 그래, 내가 올해는 더 부지런해야 되겠다. 잠도 좀 일찍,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고, 뭐 티비 그만 보고 스마트폰 좀 그만하고 게임도 좀 그만하고 이렇게 해서 내가 좀 부지런해야 되겠다. 뭐 습관을 고쳐야 되겠다. 특별히 신앙적으로 내가 성경을 일독해야 되겠다. 새벽 기도를 나와야 되겠다. 뭐 내가 이렇게 해야 되겠다. 저렇게 해야 되겠다. 우리 그런 각오들을 할 수 있습니다. 다 좋은 각오들입니다. 근데 그것이 사랑하는 의도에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가족을 사랑하고 내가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지 않으면 그 일은 오래 가지도 못하고 그 일은 나에게 기쁨을 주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신앙의 심정, 심장은 사랑하는 마음으로 무언가를 하는 것이다 라는 걸 꼭 기억하시고, 이천십구 년도 무언가를 계획해서 실천하기 전에 나는 과연 사랑하는 마음이 바탕이 되어 있는가 하는 것을 점검하시면서 사랑이라는 신앙의 심장을 바르게 뛰게 해서 주님을 섬기고 이웃을 섬기고 성도를 섬기고 가족을 섬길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우리 주님께서 사랑이 최고의 계명이지라고 말씀하신 다음에 구체적으로 누구와 누구를 사랑해야 된다고 그랬습니까? 누구를 사랑해야 된다고? 첫 번째로는 하나님을 사랑해야 되고, 두 번째로는 누구를 사랑해야 된다고 그랬습니까? 이웃을 사랑해야 된다 그랬죠. 자, 그런데 우리 예수님께서 최고의 율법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다 라고만 말씀하지 않았어요. 왜 그럴까요? 이미 유대인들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만약 예수님이 최고의 율법이 뭡니까? 라고 말했을 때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다 했으면 이 유대인은 좀 당황했을지 몰라도 그 말에 대해서 뭐 반박도 하고 나름대로 자신감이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께서 여기다가 단서를 달았어요. 하나님을 사랑하되 어떻게 사랑하라고 되어 있습니까? 예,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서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렇게 되어 있죠. 이웃을 사랑할 때는 또 단서가 달려 있습니다. 어떻게 사랑하라고 되어 있습니까?
어떻게? 내 자신같이 사랑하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유대인이 하나님을 사랑하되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사랑하라는 이 전제, 그리고 이웃을 사랑하되 네가 너를 사랑하는 것처럼 사랑하라고 하는 말에는 자신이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없다 이 말입니다. 이걸 우리가 어디서도 알 수 있죠? 유대인들이 간음한 여인을 끌고 왔어요. 현장에서 간음한 다 잡힌 여인을 끌고 왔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딱 함정에 빠뜨린 거죠. 선생님, 이 여자가 간음하다 잡혀왔는데 우리 율법에는 돌로 쳐 죽이라 했는데 선생님은 어떻게 하시겠어요? 만약에 그 여자를 돌로 쳐 죽이라면 예수님은 어떤 사람이에요? 사, 사랑이 없는 사람이죠. 만약에 그 여자를 돌로 안 쳐 죽이라면 율법을 어기니까 메시아가 아니죠. 예수님이 진퇴양난인 거예요. 그때 예수님이 뭐라고 하시죠? 뭐라고 하시죠? 죄 없는 자가 먼저 치라 그랬어요. 근데 돌을 던지는 자가 있었어요? 없었어요? 아무도 없었어요. 왜? 유대인들은 거짓말을 하면 안 됩니다. 왜? 십계명에 거짓말 하지 말라고 돼 있잖아요. 십계명 어기면 유대인들은 지옥 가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은요, 자기가 죄가 있기 때문에 내가 돌을 던지면은 죄 없다라고 인정해버리는 꼴이 되잖아요. 그럼 그 사람은 거짓말쟁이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분한 마음을 안고 다 돌아가 버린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 율법사에게, 그래, 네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줄 안다. 네가 이웃을 사랑하는 줄 안다. 그런데 너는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니? 너는 이웃을 사랑하는데 최선을 다해서 이웃을 사랑하고 있니? 라고 질문한 것입니다. 이 질문 앞에 이 율법사는 자신이 없었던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모신 저와 여러분들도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그렇죠? 그런데 내 나름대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죠. 여기 계신 분들이 이웃을 사랑합니다. 여러분들이 뭐 이웃을, 가족을, 성도를 다 사랑하죠. 그런데 내 나름대로 사랑하는 거예요. 내가 좋아하는 사람 사랑하고 나하고 안 맞는 사람 미워하고, 그런 사랑은 잘못된 사랑이라는 거예요. 그런 사랑은 고장난 심장이라는 거예요. 그런 사랑은 신앙에 병들게 하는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최고를 바라지 않습니다. 최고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최고로 이웃을 사랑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네가 할 수 있는 만큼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서 네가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네가 네 자신에게 하듯이 이웃에게 사랑하는 모습을 보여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모이신 저와 여러분들도 나름대로의 사랑은 하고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금요일 피곤한 시간에 금요 기도회를 나오셨죠. 근데 우리 주님께서 오늘 저를 통하여 저와 여러분들에게 권면하는 것은 최선을 다하는 사랑을 보여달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최선을 다해서 사랑하고 있습니까? 내가 이 금요기도에 최선을 다해서 나오고 있습니까? 내가 찬양할 때 최선을 다해서 찬양하고 있습니까? 말씀 들을 때 최선을 다해서 말씀 듣고 있습니까? 내가 봉사할 때, 주님의 일을 할 때 최선을 다해서 하고 있습니까? 그렇지 못하다면 내가 하나님을 사랑해서 이 일을 한다고 하지만 내 나름대로의 그 사랑은 잘못된, 온전하지 못한 하나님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이웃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좋아하는 사람만 사랑하고 나하고 관계가 좋지 못한 사람은 사랑하지 않고 내가 이만큼만 사랑하고 이 이상은 사랑하지 않겠다 라고 생각하는 이웃 사랑은 사랑을 해도 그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사랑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사랑하더라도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서 예배하고 말씀 듣고 기도하고 전도해야 그 사람이 진정 바른 신앙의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이웃을 사랑해도 내가 좋아하는 사람만 사랑하고 내가 싫어하는 사람을 미워한다면 그것은 진정한 이웃 사랑이 아닙니다. 이웃을 최선을 다해서 나를 사랑하듯이 남을 사랑하면서 봉사하고 섬기는 그 이웃 사랑은 최고의 이웃 사랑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예배를 드릴 때 예배 드릴 수 없는 환경 속에서 예배 드려보신 적이 있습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가장 기억에 남는 예배가 시내산에서 드렸던 예배로 기억이 남습니다. 정말 제가 시내산을 올라가기가 싫었어요. 너무 힘이 들어가지고. 근데 왜 제가 시내산을 올라간지 압니까? 제가 예배 인도를 거기서 했어야 됐거든요. 왜냐하면 이제 우리 패키지로 가신 그 가신 분들 중에서 선교사님이 한 분 계셨고 목사님이 한 분 계셨고 강도사가 제가 있었어요. 근데 예배를 그 갈릴리 배에서 한번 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주일날이 한번 끼어있기 때문에, 왜냐하면 그 성지순례가 십일 일, 십이 일 이렇게 되니까 그 주일날 누가 한 명 인도해야 되고, 한 번은 시내산 꼭대기에서 드려야 되는 거예요. 근데 제가 제일 끝발이 개끝발 아닙니까? 강도사니까. 그래가지고 제가 시내산 꼭대기에서 예배 드리는 순번이 된 겁니다. 아휴. 근데 이제 또 저는 그때 제일 젊으니까 그 목사님 한 분이 심장병이 있어가지고 막 겔겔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 짐까지 제가 다 짊어지고 올라갔는데 정말 힘든 거예요. 근데 제가 예배 당번이니까 원래 시내산 중턱까지는 걸어가고 중턱에서 꼭대기까지는 계단으로 가게 돼 있거든요. 거기가 제일 힘들어요. 안 올라가는 사람들도 많아요. 근데 꼭대기 딱 올라갔는데 바람이 얼마나 많이 불던지 서 있지도 못할 것 같아요. 근데 그 시내산 꼭대기에서 성경책 들고 가가지고 펼쳐놓고 설교를 했었어요. 저는 제가 지금까지 예배 인도한 설, 예배 중에서 그 예배가 제일 기억에 남습니다. 내가 예배할 수 있을 때 예배하는 거, 물론 그것도 값진 예배입니다. 근데 내 몸이 너무 아프고 내가 너무 교회 가기 싫고 내가 너무 하기 싫을 때에 하는 그 예배, 무엇으로 하는 겁니까? 나는 하기 싫은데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는 거 아니겠어요? 우리 주님은 그런 예배를 받으시기를 원하는 겁니다. 성경도 마찬가지죠. 내가 피곤하지 않고 내가 시간 있고 그럴 때 읽는 성경도 중요하지만, 내가 너무 피곤하고 내가 성경 읽기 싫지만 내가 주님과 약속을, 내가 아침에 일어나면 성경 읽겠다. 책상에 앉자마자 성경 읽겠다. 점심 먹고 성경 읽겠다. 또는 자기 전에 성경 읽겠다. 주님과 약속했다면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성경을 읽는 그 모습, 그것이 진정 사랑이 담긴 말씀이라는 거예요. 내가 새벽에 너무 못 일어나겠어요. 몸이 천근만근이에요. 그런데 내가 새벽 기도의 자리를 빠뜨리면 우리 교회 새벽 기도는 누가 지키나 하는 마음으로 나오는 새벽 기도. 전도할 사람이 없어요. 지금까지 내 주변 사람 다 예수 믿어. 그런데 내가 전도하지 않으면, 우리 주님이 땅끝까지 전도하라 했는데 내가 그래도 전도할 사람을 만들어서라도 해야지. 이런 마음, 내가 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라도 하겠다라는 그 마음은 사랑이 없으면 안 되죠. 그 사랑을 가지고 하나님을 위해 예배하고 말씀 읽고 기도하고 전도하면 그것은 하나님께도 영광이 되고 나도 진정한 보람과 기쁨과 잊을 수 없는 예배와 말씀과 기도와 전도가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런 예배, 그런 말씀, 그런 기도, 그런 전도를 하는 이천십구 년도가 되기를 바라요. 이웃을 섬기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은 약속 시간이 내가 다 됐어요. 내가 몇 시까지 가야 돼. 근데 누군가가 와가지고 두 시간, 세 시간 나를 붙잡고 있어요. 그럴 때 여러분들 어떻게 하십니까? 아, 내가 지금 바쁘니까 가야 됩니다. 그렇게 하십니까? 그거는 최선을 다하는 이웃사랑이 아닙니다. 내가 약속 시간이 있고 내가 급한 일이 있고 내가 이 사람과 지금 얘기할 시간이 없지만 그 사람이 힘들고 어렵고 딱한 마음으로 하소연을 하니 내가 내 약속을 미뤄서라도 그 얘기를 들어줄 수 있는 그 마음, 그것이 진정한 이웃사랑 아니겠어요? 또 내가 내 쓸 것도 없어요. 나도 지금 먹고 살 게 없는데 누군가가 급하게 부탁을 해옵니다. 그럴 때 나도 먹고 살 것이 없고 쓸 것이 없다라고 거절하지 않고 내가 일단은 이만큼 있으니까 내가 도와줄게 하고 도와줄 수 있는 그 섬김, 그것이 진정한 이웃사랑의 섬김이 아니겠어요? 그런 것들이 우리에게 이루어질 때 우리는 올 한 해가 값어치 있고 기뻐지는 것입니다. 오늘날 사람들은요, 다 자기의 어떤 한계를 정해놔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도 나는 이만큼만 할래. 이웃을 사랑하는 것도 이만큼만 할래. 그렇게 정해놓는 거예요. 그래놓고 어떻게 하느냐? 눈치를 봐요. 다른 사람을. 어, 나는 이만큼 하려고 그랬는데 저 사람은 요만큼 하네. 어, 나도 요만큼 해도 되겠다. 어, 저 사람은 그보다 더 작게 하네. 어, 나도 저만큼 하면 되겠다. 점점 우리의 헌신의 자세가 낮춰져 가는 거예요. 그래서 봉사하는 것도, 헌금하는 것도, 섬기는 것도, 말씀이 있는 것도, 기도하는 것도 점점 하향평준화되고 있는 것이 오늘날입니다. 그런 저와 여러분들에게 우리 주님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그런 사랑은 사랑이 아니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렇게 사랑할 바에야 사랑을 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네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한다면 네가 정해놓은 한계를 깨버리고 최선을 다해서 네가 할 수 없고 네가 부담이 되고 네가 몸이 부서질 것 같지만 나를 사랑하는 마음에서, 성도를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가족을 사랑하는 마음에서 하는 그 사랑이 진짜 사랑이고 신앙의 심장이고 그 사랑을 통해 나는 영광 받으신다라고 저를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들 눈치 보지 맙시다. 저 사람 이만큼 한다고, 저 사람 새벽기도 안 나가니까 나도 안 나가. 저 사람 수요기도에 안 나가니까 나도 안 나가. 저 사람 금요기도에 안 나가니까 나도 안 나가. 저 사람 성경 안 읽으니까 나도 안 해. 저 사람 헌금 안 하니까 나도 안 해. 저 사람 봉사하니까 나도. 그러면 우리 다 같이 죽는 거예요. 마귀가 제일 원하는 게 그것입니다. 우리는 누구만 봐야 됩니까? 예수님만 봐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을 사랑하되 목숨 바쳐 사랑하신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만약 저와 여러분들도 목숨을 바쳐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다면 우리는 하나님도 영광 돌리고 우리 신앙도 막 펄펄 열이 끓어오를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이웃을 사랑하되 일곱 번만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일곱 번씩 일흔 번 사랑하신 분입니다. 자기를 배신할 가룟 유다에게도 기회를 주시고 자기를 배반하고 도망간 베드로에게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말씀하신 분입니다. 내 한계를 뛰어넘는 사랑을 할 때 그 사랑이 진짜 사랑 아니겠어요? 우리 모두 사람들의 한계에 주목하지 맙시다. 내가 정해놓은 한계대로 신앙생활하지 맙시다. 그것은 사랑이 아닙니다. 그 사랑은 이미 반쪽짜리 부정맥으로 심장이 이상하게 뛰는 그런 심장과 같은 사랑입니다. 우리 모두 이천십구 년도에 신앙의 심장이 펄펄 뛰어서 한겨울에도 한여름에도 더워하지 않고 추워하지 않고 주님을 기쁘시게 하고 이웃을 기쁘게 할 수 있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예수님처럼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여서 하나님께도 이웃에게도 사랑과 기쁨을 주고 우리도 만족과 참된 평화를 얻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